뭐해?
여기서 잘라줘.
그때 왜 잘라?
쓸데없이 양분 뺏어 먹어야지.
아, 어, 이렇게 포도 열었다.
야가 몇 줄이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 개만 놔두래?
열 개만 놔두면 돼.
순을 다 그렇게 집어줘야겠구나.
쓸데없이 양분 뺏긴 포도 안 가고.
포도 안 크니까 그런 순들은
나중에 다 잡으면 돼.
많이 열었다, 포도.
또 키고.
응. 포도 농사만 잘 진 거 아니야, 혹시?
여가 몇 가닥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야도 잘랐다.
열 개? 열 마디면 자르는 거야?
열 개면은 자르고 여기서 또 잎사귀가 전잎사귀가 나오니까 그럼 키우면 돼.
응. 음.
하나, 둘, 하나, 둘,
올해는 꼭 포도 먹게 해주세요.
아홉, 열 개. 하나,
네. 어이구, 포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이 포도는 뭐고 그쪽 포도는 뭐지? 이게 머루포도인가? 이쪽이 게 머루포도 같아.
키우면
저쪽이 것은
음,
여기, 여기 포도가 또 틀리잖아. 뭐
그 킹백하고.
킴벨? 아, 짜잔. 담장 옆에 포도나무 두 그루입니다. 포도나무, 포도가 이렇게 열었어요. 머루포도, 캠벨 포도. 어, 참. 포도가 이렇게 잘 열었네. 오, 포도나무를 보세요. 포도가 이렇게 주렁주렁 열렸어요. 사랑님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무, 어, 포도나무 가지를 올려주었더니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어, 두 종류거든요. 음. 이건 그냥 일반 포도. 음, 올해 처음 열리는 포도예요. 짜잔. 이렇게. 야, 진짜. 아니, 어쩜 이렇게. 오. 아니, 머루포도가 잘 된다. 순집기에? 더 못 크라고?
그런 게 아니라 섞었는데 이제는 키우는 게 아니고 가스만 있어야 얘가 크니까
어.
잎사귀만 있으니까 이런 거 필요가 없어. 그런 것도 있으면 자꾸 양분이 도는 대로 가고
저건 왜 다, 그 위에까지 뻗어나갔어?
이렇게 가지가 뻗은 것도 있고
음.
죽여놔버리고 필요가 없어.
순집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 좋아.
칠월 육일 머루포도입니다. 아니, 작년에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열릴 수가 있어요. 오, 진짜 대단하네. 우리 사랑님이 이렇게 농사를 잘 지었어요. 두 그루인데 두 그루 포도나무가 이렇게 포도 농장이 됐어요. 오, 신통방통하네. 포도농장입니다. <laughs> 구독 꾹.